안녕하세요, 피트인모터스입니다. 이번 작업 영상은 팰리세이드, 팰리세이드의 빌스테인 비식스 쇼바 교체 작업입니다. 어, 상담을 했는지가 좀 됐는데 멀리서 어떻게 가겠노 고민을 하시던 고객님이신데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에서 어, 일부러 시간을 내서 이렇게 방문을 해주셔서 어, 또 멀리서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또 고마운 손님이기도 하고, 오늘 또 최선을 다해서 빌스테인 쇼바 교체 작업 최선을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참 오랜만에 보는 많이 탄 차입니다. 이거 사투리로 많이 탄 차인데 많이 주행하신 차량입니다. 십만 킬로미터 넘게 지금 주행을 하셨고, 지금, 음, 서울 쪽에 계시다 보니까 염화칼슘들하고 눈길 뭐 어쩔 수 없이 염화칼슘을 맞고 다니셔서 쇼바라든지 이런 부품들에 어, 조금씩 부식도 있고, 어, 뭐 그렇게 썩 상태가 와, 어, 양호하다라는 말을 하기는 좀 애매한 상황이고, 어, 지금 뭐 다른 부품들은 그래도 크게 손상은 없습니다. 스프링도 사용하고 이 쇼바는 지금 이제 거의 수명이 다 했습니다. 어, 아까 차를 잠깐 흔들어 봤는데도, 어, 크게 잡지를 못하는 상황이어서 그 부분만 교체를 하시고 또 타시면은 고속도로 많이 타시니까 아마 확연한 차이를 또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사장님, 저 쇼바가 생긴 거는 색깔만 틀리고 똑같이 생겼는데 뭐가 다르죠?
네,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그래서, 어, 그냥 뭐 좀 짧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오늘 또 멀리서 오신 고객님이 시간도 많고 저도 오늘 시간도 많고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트윈 튜브, 모노튜브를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자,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빌스테인에서 제공해주는, 어, 쇼바 샘플 모형입니다. 순정이나, 어, 지금 좀 같이 조금 비교가 되고 있는, 어, 녹색 쇼바 같은 경우에는 이 트윈 튜브입니다. 트윈 튜브는 뭐냐 하면은 이 쇼바의 튜브가 이렇게 두 겹이에요. 두 겹이고 피스톤은 하나, 이렇게 쇼바가 움직이면서 이 안에 오일과 가스가 따로 한꺼번에 공존을 합니다. 공존을 하면서 이렇게 밀면 오일하고 가스가 이렇게 밀려서 옆으로, 옆에 튜브로 싹 빠졌다가 쭉 당기면 오일이 다시 싹 올라오고 이런 형태로 이루어진 게 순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우리가 작업을 하는 빌스테인 모노튜브 쇼바는 모노튜브, 튜브가 하나입니다. 튜브는 하나에 어, 피스톤이 이렇게 두 개가 따로 있습니다. 이 부분에는 오일이 들어가 있고 속을 볼 수 있는 또 샘플이 이렇게 있는데, 오일과 가스층, 여기 요 밑에 부분 가스층을 따로 분리를 해놨고, 어, 같은 모노튜브여도 빌스테인 쇼바는 가스 압력이 조금 더 높습니다. 높아서 어, 이 가스가 지지해주는 힘이 강하다 보니까 오일의 보존력이, 보존력을 좀 높여줘서 과하게 움직이거나 심하게 움직여지더라도 오일의 순간적인 변형을 거의 없도록 잡아주는 그런 개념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모노튜브가 뭐가 좋으냐? 가스층과 오일층이 독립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어떤 강한 충격이나 정교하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쇼바가 해야 하는 역할을 좀 더 충실히 잘할 수 있고, 오랜 기간, 예를 들어서 장시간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운전, 운행을 했을 때 어, 끝까지 가도, 예를 들어서 서울까지 가도 어, 쇼바의 압력 변화라든지 흐트러짐이 전혀 없습니다. 똑같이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게 모노튜브 쇼바고, 항상 비교가 좀 많이 되고 있는 어, 녹색 쇼바 같은 경우에는 어, 전부 트윈 튜브의 조절식, 감쇄력 조절식을 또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빌스테인 쇼바는 지금 감쇄력 조절은 다 뺐습니다. 감쇄력 조절은 뭐냐면 요 피스톤에 오일이 통과할 수 있는 양을 가감을 해서 오일이 많이 통과하면 더 부드럽게 되고, 오일이 좀 뻑뻑하게 통과가 되면 쇼바가 좀 강하게 되고 이런데, 실질적으로 어 뭐 레이스나 뭐 그런 용도로 쓰기에는 모르지만 일반 공도에서 사람들이 조절을 해가면서 쓸 일은 잘 없을 겁니다. 조절하라 해도 귀찮아서 안 할 테고, 또 차 밑에 들어가서 또 만져야 되는 부분들 있으면 오너들이 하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감쇄력 조절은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크게 유리하지 못한 부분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빌스테인에서는 일반 공도용은 압력을 맞춰서 정해줘서 요 정도 압력으로 사용을 해라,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 줍니다. 자, 지금 보시는 요 제품이 빌스테인 비식스 모노튜브 쇼바입니다. 어, 지금 한 이 주 정도 어, 품절이 되었다가 수입 통관 지연으로 인해서 어, 좀 늦게 들어왔습니다. 어, 그 기존 제품은 다 소진이 되어 버렸고, 좀 오래 기다리셔서 지금 또 이렇게 어, 다시 입고가 되어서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빌스테인 (BILSTEIN) 비식스 쇼바입니다. 쇼바를 지금 서스펜션 구조물에 다 조립을 했습니다. 마운트하고 쇼바 마운트, 음, 쇼바 마운트가 이쪽인데 이게 차체와 쇼바를 연결해 주는 부분, 어, 쇼바 제일 위에 있어서 이제 그 top mount라고 부르는데, 어, 차체와 연결해 주는 부분, 그 밑에 어, 베어링, 좌우로 핸들을 틀었을 때, 음, 쇼바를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줄 수 있는 베어링 들어가고 스프링이 들어갑니다. 이 부분까지는 원래 순정을 사용해서 순정의 어떤 고유한 특성, 부드러움을 또 유지한 채, 어, 역으로 오는 진동 정도만 쇼바가 해결해 줄 수 있도록 댐퍼만 이렇게 교체를 해서, 어, 빌스테인 쇼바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어, 지금 팰리세이드 이쪽에서는 이렇게 큰 에스유브이들 울렁거림을 해결하고 또 뭐 잔진동, 잔진동은 뭐 사람 따라 느끼는 게 좀 달라서 표현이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 진동 부분이라든지 요체를 넘었을 때, 어, 차 뒤쪽이 따라오는 느낌, 이런 부분들까지 좀 개선이 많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쇼바를 바꾸는 작업입니다.
뭔가 있어 보이네요.
어?
네?
아, 그렇죠.
고무신 신고 다니다가 나이키 신는 것 같네.
아, 맞습니다. 좀 있으면 또 때묻어가 비다.
그 육상 선수가 고무신 신고 다니다가 나이키 육상화 신고 다니는.
네. 아니, 그 진짜 그만큼 차이 납니다, 이거.
그러니까 걔 때문에 많이 배웠어요, 저도.
반대로 그래 놓으니까 이 쇼바를 해놓고, 이 쇼바 진짜 비엠더블유 느낌 나거든요.
네.
그너 이게 막, 야, 좋아 죽, 진짜 좋아 죽겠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노 사장이 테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이게 좋은 거구나.
네.
왜냐면 자기는 테인이란, 테인이라는 거는 처음 듣도 보도 못했대. 음. 하면 테인이다.
그렇죠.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걔가. 그래놓고서 이제 테인 쇼바 해놓은 걸 타보더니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느낌 난다 그러더라고요.
네, 앞쪽 쇼바를 교체 작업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갈 텐데, 어, 지금 이 빌스테인 쇼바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해줄 수 있는 역할 자체는 굉장히 큽니다. 울렁거림이라든지 전체적인 주행감 개선 확실하게 해주고, 늘 아쉬웠던 팰리세이드의 이 하체 부분들의 아쉬움, 그 아쉬움들도 이 쇼바로 어느 정도 좀 커버를 해서, 아, 좀 하체가 많이 더 좋아졌구나, 이런 느낌을 확실하게 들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변화를 시켜 줄 것입니다.
팰리세이드 뒤쪽을 항상 많이 말씀하시는데 뒤쪽에 울렁거림, 멀미죠. 어, 멀미 좀 많이 하는 경우는 뭐 애기들 타고 심하게 멀미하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결국에는 뒤쪽이 계속 울렁거림 때문에 계속 그 울렁거림 위에 사람이 있다 보니 뭐 멀미도 하게 되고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데, 어, 빌스테인 쇼바는 그 울렁거림을 진짜 많이 줄여줍니다. 어, 거의 못 느낄 정도로 많이 잡아주기 때문에, 음, 승차감 면에 있어서 울렁거림이라든지 어, 멀미 증상 이런 부분은 많이 개선이 된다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 뭐 내가 팰리세이드를 타는데 울렁거린다, 멀미를 뒤에서 멀미 얘기를 한다, 빌스테인쇼바 그냥 한 방에 해결해 드립니다.
저는 처음에 이거 차 사면은 제가 안 받고 신차 검수한다고 집에 보내잖아요.
예,
그때부터 봤으면 가서 도, 도, 교환 받았을 텐데.
그렇죠. 교환 받아보면 되는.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 그렇구나 생각하지.
무조건 손으로 이렇게 돌려놓고 해야 되는데, 이걸 조립하면서도 그렇고 작업하면서도 대고, 아, 대고 그냥 땡기면 그럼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조금만 삑사리 나면 이제 풀면 돼요.
빨리 하려고 그냥.
풀어가지고 수습을 해야 되는데 그냥 들어가 보니까. 뒤쪽 쇼바 작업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양쪽 다 교체가 되었고, 어, 빌스테인 댐퍼만, 어, 쇼바만 이렇게 바꾸는 작업으로, 어, 뒤쪽에 전체적인 차량 후반부 쪽에 승차감 완전히 개선되었습니다. 지금 작업 마무리하고 다시 테스트 주행 가서, 어, 또 한번 빌스테인을 제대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작업을, 쇼바 교체 작업을 마치고 테스트 주행을 나왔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어, 또 멀리 서울에서 방문을 해주신 고객님이시고, 어, 예전에 상담을 한번 하고 뭐 대구 일정 한번 맞춰서 가서 작업하겠다고 약속을 주셨는데, 어, 진짜로 그 약속이 지켜졌습니다. 어, 너무 멀리서 오신 분이시고 어, 지금 굉장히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신다고 하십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을 하신다고 하는데, 지금 주행거리도 십만 킬로미터가 넘었고, 지금 순정 쇼바 상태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오염도 심했고, 어, 뭐 전체적으로 압력 저하도 있었고, 지금 쇼바를 바꾸고 지금 차이가 굉장히 많이, 어, 아마 날 겁니다. 지금 제가 테스트 주행을 어느 정도 하고, 어, 이상 유무 판단 정도 하고, 어, 다시 출고를 시켜드리면은, 어, 내일 또 다시 고속도로를 올라가신다고 하는데 아마 차이를 많이 느끼실 겁니다. 어, 지금 또 혹시 다른 차를 비교 갖고 계시는 다른 차와, 어, 이제 독일 차량을 갖고 계시는데 좀 느낌이 많이 다르다, 좀 너무, 어, 뭐 좋게 말해서 부드럽다, 울렁거림이 심하다고 하시는데 독일차 쫓아갈 수 있겠냐라고 말씀하시던데 독일차 충분히 쫓아갑니다. 어, 지금 팰리세이드에서 늘 아쉬웠던 하체 부분들, 어, 진짜 쇼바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다 커버해 주니까, 어, 좀 부족하다고 생각되었다면 그 팰리세이드의 하체가 하, 내가 운전하기에 내성이 조금 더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쇼바 교체, 어, 진짜 강하게 추천 한번 해드립니다. 진짜 차이가 많이 나고 지금 이 고객님도, 어, 잔뜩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충분히 기대에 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유턴을 항상 이렇게 조금, 어, 강하게 해봅니다. 유턴 이상 각도로 해보고 차가 좀 비어있는 길에서는 좌우 급격한 회전 시에 회복력, 어, 카운터 치듯이, 어, 좌우로 급격한 핸들링 후에 회복력 한번 더 보고, 어, 이게 되게 빠릅니다. 그 차가 왼쪽 예를 들어서 뭐 양, 어느 쪽이든 쏠림이 생겼다가 반대쪽 핸들을 틀었을 때 돌아오는 회복력, 이렇게 휘청거리지 않고 갔다가 바로 탁 돌아오는 회복력, 요게 운전자를 굉장히 편하게 해줍니다. 지금 뭐 뒷자리 울멀미 울렁거림도 울렁거림이지만 지금 이 차주분께서는 원하시는 거는 본인이 직접 운전하시는 어떤 그런 맛을 좀 더 강조를 하시기 때문에 지금 또 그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리는데, 핸들링 감각, 회복력, 고속도로에서 직진성 내지는 뭐 크게 코너를 돌았을 때 땅바닥에 붙어있는 안정감, 이런 부분들은 좀 차이가 많이 나도록 바뀝니다. 이 부분은 빌스테인 쇼바를 선택하셔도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과속 방지턱 부분에 왔습니다. 어, 항상 과속 방지턱까지 테스트를 해야지, 어, 제 개인적인 어떤 테스트를 완료를 시키는데, 이거, 이건 또 뭐고, 차가 어떻게 저기서 저렇게 나오지?
어, 일단, 어, 좀 무법처럼 나오는 차량을 좀 피하고 과속 방지턱을 넘었을 때 느낌 일단 봅니다. 앞에 넘고 뒤에 넘고 바로 딱 떨어져서 한, 한 번만에 안착 딱 되는 느낌. 어, 너무 세게 넘으면, 어, 뭐 한 번 더 울렁거릴 수는 있지만, 어, 대부분 한 번 이렇게 딱 떨어지고 멈춥니다. 이래야지, 어, 운전자가 뒤에가 노는 느낌 때문에, 어, 뭔가를 생각을 안 하게 됩니다. 어, 뒤에가 내가 생각을 안 하고 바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따라 움직여 주는 게 가장 편합니다. 어, 뒤에가 왜 저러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앞쪽에서 뭔가 한 번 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운전이 좀 더 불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빌스테인 쇼바는 그걸 그냥 해결을 해 놓습니다. 자, 팰리세이드 오늘 멀리 서울에서 방문해 주신, 어, 고객님 팰리세이드 빌스테인쇼바 교체 작업 마치고 테스트 주행까지 하고 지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퇴근 시간 걸려 가지고, 어, 조금 길이 복잡해서 지금 말이 자꾸 꼬이는데, 네, 테스트 주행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